안녕하세요. 차다연입니다. 5월 들어서 연휴가 꽤 길었죠? 근로자의 날, 어린이날, 대체공휴일, 그리고 주말까지 긴 시간 동안 달콤한 휴식이 주어졌었어요. 여러분, 연휴 끝나고 나서 제일 먼저 무엇을 하셨나요? 혹시 체중계에 올라가 보셨나요? 저는 사실 연휴 동안 관리를 하나도 안 하는 바람에 살이 훅 쪄 있더라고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주변에 물어보면 다들 비슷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살이 찐 것 같지? 배가 묵직하고 바지가 살짝 안 맞네? 또는 연휴 전엔 괜찮았는데 이 체중계 숫자는 뭐지? 라고요. 놀랍지 않게도 이건 대부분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 이유는 단순히 많이 먹어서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살이 찐 이유 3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왜 연휴만 지나면 살이 찌는가에 대해서 그 원인을 차근차근 확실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끊임없이 먹는다입니다. 연휴 때 가장 무서운 점이 뭐냐면요. 우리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심심해서 습관처럼 눈앞에 있어서 먹는다는 점이에요. 연휴가 길어졌을 때 우리의 패턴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엄마가 밥상을 차려 놓으셨죠. 그럼 신나게 거하게 먹습니다. 낮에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 마시며 디저트를 먹게 되죠. 그러다 저녁에는 부모님께 효도 명목으로 직접 요리를 하기보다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게 되죠. 예를 들어 치킨이나 족발 같은 거로요. 그런데 이게 문제의 시작이에요. 일단 연휴가 되면 소화되기 전에 또 먹게 돼요. 위는 음식을 완전히 소화시키는데 4, 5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두세 시간마다 계속 먹죠. 그 결과 위는 제대로 비워지지도 않았는데 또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위가 점점 늘어나게 돼요. 위는 근육이기 때문에 자주 과식하면 늘어납니다. 일시적이지만 한 번 늘어난 위는 다음 식사에도 더 많은 양을 원하게 돼요.
그게 계속해서 반복되면 식사량이 기본적으로 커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평소와는 다른 식사 패턴으로 인해 식욕조절 호르몬도 망가지게 돼요. 즉, 과식이 반복되면 호르몬 시스템이 혼란을 겪게 돼요. 쉽게 말하면 배불러도 먹고 배고프지 않아도 먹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는 소화되기 전에 먹고 그래서 위가 늘어나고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 식욕조절 호르몬도 망가지게 되는 거죠. 나는 많이 안 먹었는데 살찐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생각보다 많은데요. 아니요. 진짜 많이 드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과자, 음료, 떡 같은 간식은 칼로리는 높지만 배부름을 못 느껴서 더 위험합니다. 두 번째는요, 움직이지 않는다입니다. 연휴에는 정말 활동량이 확 줄어듭니다. 저는 외출을 계획하지 않는 이상 밖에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연휴 때는 평소와는 달리 움직이는 범위가 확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걷기나 운동하는 시간을 따로 내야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하루 종일 집에서 OTT 드라마 정주행 8시간을 하거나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다 3,000보도 안 걷고 하루를 끝내신 날이요. 저는 이번 연휴 때 드라마를 정주행하면서 계속 먹고 소파에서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연휴 끝나면 진짜 다이어트 할 거야 하면서 운동도 미루고 먹는 것도 조절하지 않았죠. 그 결과 살이 훅 쪄버리게 되었고요. 그걸 알면서도 연휴 동안은 식사도 꼬박꼬박 챙기고 간식은 예전보다 더 자주 먹게 되더라고요. 섭취 열량은 늘어나고 소모 열량은 거의 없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과도하게 남는 에너지는 지방으로 저장이 되는 거죠. 특히 엉덩이, 허벅지, 복부에 축적되는 이 지방은 짧은 기간에도 눈에 띄게 쌓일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 몸뿐만 아니라 뇌도 에너지 절약 모드에 들어가요. 움직이지 않고 자극도 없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덜 쓰는 방향으로 전환하게 돼요. 쉽게 말하면 기초대사량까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더 살이 찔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루틴이 무너진다입니다. 연휴는 루틴 붕괴의 축제예요. 우선 평소와 다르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서 수면 루틴이 무너지게 됩니다. 늦게 일어나니까 아침을 안 먹고 바로 점심을 먹죠. 먹는 시간이 불규칙해지니까 중간중간 간식을 계속 주워 먹게 되죠. 이렇게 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완전히 망가지게 돼요. 그렇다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정해진 시간에 소화 효율, 대사율, 호르몬 분비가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계속 바뀌면 몸은 혼란 상태가 되는 거죠. 그 결과 배고픔을 제대로 못 느끼거나 배가 고프지 않는데도 뭔가 계속 당기게 되죠. 이뿐만 아니라 평소와 다른 루틴은 음식을 소화, 흡수, 저장하는 리듬이 깨지게 됩니다. 간단히 말해 몸이 효율적으로 일하게 되지 않고 살찌기 쉬운 환경이 되는 거죠. 특히 간식 타이밍, 야식은 정말 살을 찌우는 핵심 요인입니다. 연휴 때 살, 사실 누구나 찝니다. 하지만 그게 단순히 먹어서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시스템 전체가 흐트러져서 발생하는 결과라는 것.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연휴 때 살찌는 세 가지 원인은요. 첫 번째는요, 끊임없이 먹는다. 두 번째는 움직이지 않는다. 세 번째는 루틴이 무너진다 입니다. 앞으로 이 원인들을 미리 인지하고 간식은 하루 한두 번만 먹고 하루 15분이라도 스트레칭이나 산책하기. 기상 취침 시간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는 습관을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습관만으로도 연휴 후 체중 급증을 막을 수 있어요. 저는 이번에는 지키지 못했지만 다음번에 이렇게 긴 연휴가 있으면 이 세 가지 사항을 기억해서 꼭 지켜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다음 연휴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